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풀무원입니다. 최근 출시된 치즈볼 두 종류와 풀무원 녹즙에서 최근 야심차게 내놓은 다이어터를 위한 식품입니다.
오!
잇슬림프로 우리가 맛보려고 합니다. 오늘
녹즙 회사에서 도시락이 나왔어?
직장인들.
아침 먹고 녹즙 녹즙, 점심 먹고 녹즙 녹즙, 저녁 먹고 녹즙.
뭐래?
몰라 그거?
아, 원래 여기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되는 거예요? 비행기 타면 먹는 거 아닌가? <laughs>
포장에 신경 안 쓴 것 같아서 나 좀 디자인 별로다.
근데 이게 포장 다예요?
그러니까
아니
케이스도 없어요?
없잖아요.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아, 이거요?
회사로 뭐 배달해 주세요. 그러면 요일별로 다르게 배달이 된대. 이거 그냥 직접 기획하고 개발한 사람. 그 사람 연결해서 그냥 궁금한 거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진짜?
전화 연결이 돼요?
전화 연결이 돼?
네.
예, 안녕하세요. 김찬수입니다. 기존에 이제 도시락을 배달하는 업체랑은 다른 게 저희가 이제 메뉴를 다 짜놔서 고객분들이 월요일날 뭐 드실지 화요일날 뭐 드실지 그런 고민 안 하셔도 되고, GL 지수라고 하는 건 이제 식품 섭취 후 혈당 부하 변화 정도를 의미하는 수치예요. 이게 혈당 변화량이 크면 클수록 대사증후군이라든지 복부 비만, 몸에 이제 안 좋게 되는데, 도시락에 이제 들어가는 모든 밥을 GL 지수가 이제 낮은 통곡물 영양밥으로 구성을 해서 출시를 하게 됐고요.
제품 디자인은 누가 <laughs> 하셨을까요?
디자인 팀이 따로 있어요.
네.
근데 디자인 부분이 좀 많이 좀 안 좋아요.
<laughs> 풀무원이라 그런지 이게 바른 먹거리를 강조하네요, 그래도.
바른 먹거리 풀무원 그거 있지 않아?
네. 아, 나 이제 알았네.
풀무원?
기내식 나왔습니다.
진짜 기내식 같다, 근데.
이게 뭘까요?
저기 이거 백미 아니라서 흑미가 원래 좀 아삭아삭해요.
밥이네.
아, <laughs> 밥이니까 이거랑 같이 먹어. 근데 나는 밥은 쫀득쫀득 되게 맛있는데?
오!
왜? 괜찮아?
엄청 맛있는데, 원래?
아, 그래?
오! 야, 맛있네. 새우도 살아있네, 새우도 살아있어. 내가 볼 때 이거 새우 만든 지 얼마 안 됐어.
야, 괜찮은데?
오, 냉동 식사 같지가 않아. 아, 내가 <laughs> 냉장 식사구나, 이거.
뭔가 막 맛을 찾아서 그걸 좀 맛을 좀 더 추구하는 사람은 사실 안 맞을 것 같아.
이거를 이렇게 다이어트 먹고 싶은 사람이 배달해서 매일 메뉴를 바꿔서 갖다 준다는 거 아니야. 그게 장점이라는 거야.
그런 사람들한테는 매력적일 것 같아. 괜찮네.
밥도 보니까 양이 작지가 않네, 생각보다.
그래요? 여자들 양은 아니야?
네, 작지가 않아.
여러분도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면 저희가 다음번에 물어볼게요.
응.
치킨을 먹을 때 치즈볼을 너무 좋아해서,
BHC!
네.
예.
BHC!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 치즈볼을, 예, 거기 치즈볼을 너무 좋아해서 제가 시켜 먹다 보니 이게 엔겔 지수가 점점 높아져 가는 거예요.
맞죠? 네.
왜냐면 이게 좀 가성비 있게 먹고 좀 더 맛있게 먹고 집에서도, 예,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많이 먹을 수 있고, 저희가 이제 바른 먹거리를 만들어야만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설탕이 아니라 이제 꿀을 집어넣어서 약간 달콤한 맛을
그쵸?
사실 근데 소비자는 몰라, 꿀인지 설탕인지.
가미하는 작업을 진행했죠.
팥은 팥빙수 말고는 먹는 게 아니라고 그런 신조를 갖고 있는 사람인데 항변 좀 해주세요.
네. 맞아요. 어린이 입맛. 네.
약간 어린이 입맛이.
여기 포장지 뒤쪽을 보니까 맛있게 먹는 방법이라고 첫 번째 맥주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laughs> 아이와 함께 먹으라고 했는데 지금 아이가 없거든요, 집에 아직.
아, 그쵸. 아니면 뭐 떡볶이 같은 제품과 함께 먹는다던가 불닭볶음면 같은 거랑 먹으면.
네.
네.
야식은 밤에 먹어야 되네요.
맞아요.
낮에 먹어서는 맛을 느낄 수가 없고, 그리고 한가한 주말에 먹어야 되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밤에.
바쁜 평일은 안 되네, 이게 아까 보니까.
오, 오, 잘 쪼갠다.
이게 뭔가 치즈가 좋긴 해. 진짜 느낌이 사는 치즈야.
비슷해, BHC랑.
봐봐.
쫀득쫀득하고 진짜 말 그대로 꿀이 들어가 있네요.
달달하네, 약간.
달달해.
그 치즈 특유의 그런 향보다도 그냥 담백하고
찹쌀 꽈배기 그 찹쌀 도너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안에 치즈볼이 들어간.
딱 그 표현이 적당한 것 같아.
이게 약간 전자레인지는 좀 아쉬워.
그치? 바삭함이 조금 아쉽지?
바삭함이 좀 아쉬워.
전자레인지 하니까 흐물흐물해요. 에어프라이어 없는 사람이 많으니까.
나 없어.
컨셉이 나도 에어프라이어 없거든.
나도 없어.
그러니까 에어프라이어 없는 집에서는 있으니까 사리고 우리 집에 와.
있어요?
<laughs> 전자레인지 하면 안 돼. 큰일 나, 이거.
근데 9분 돌려야 된다고.
구분. 어떻게 구분하나.
구분이면 뭐.
죄송합니다.
이상한 들으셨어요. 어떻게
죄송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구분하나?
구분하나.
죄송합니다.
안주용으로 했었을 때 술 좀 땡겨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응.
안 땡겨.
안 땡겨요?
네.
매운 거에다가 찍어 먹고 싶어요?
그 생각이 좀 들어요. 아까
난 솔직히 근데 맥주 당기는데?
나는 술안주로 괜찮은데?
나도 맥주 당겨.
난 사실 약간 너무 이렇게 흐물흐물해서 약간 이게 좀 아삭 이런 게 있어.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 아, 없으니까 아이들 간식으로 먹는 그런 느낌 나요. 약간. 나는 35인데. <laughs> 나는 35인데.
전 매운 거 못 먹는데 진짜 매콤한 떡볶이 생각나요.
자, 그러니까 이거의 답은 에어프라이어입니다. 근데 진짜 궁금하다. 에어프라이어로 했을 때 어떤 맛인지. 있어요?
방송국에서 에어프라이어 준비가 안 했네. 해놨어야 되는데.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
사장님께 TV 보면 한마디.
존경합니다, 사장님. <laughs> 풀무원에서 항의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항의. 에어프라이어라고 했는데 왜 전자레인지 했냐 너네 그렇게. 다음에 제가 더 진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나오려고요?
불러주시면.
자, 앙크림 나왔어요.
뜨거울 것 같아요. 도전! 가위바위보 해서 한 번에 먹기.
한 번에 먹기? 우리 다 배운 사람들 아니에요?
자,
<laughs> 이렇게 음식을 무식하게 먹어야 돼. 편하게 먹으러라더니만 뭐 이래 방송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 입 도전.
그래서 여기 또 풀무원 누나 보고 있어요? 내가 이거 잘하고 있어, 내가 이거 봐.
아, 이거는 치즈가 늘어난 치즈가 아니야.
은근슬쩍 이렇게 하면서 지금 시키고 있어.
풀무원 누나 보여요 우리?
<laughs>
자, 이렇게까지 하고 있어. 전화번호 이따 알려줄게.
은근히 시키고 있다고.
집으로 보내좀 줘요 일단.
오!
무슨 맛이야?
뜨거워.
어때?
야, 이거는 치즈 맛이 안 나.
뜨거워, 뜨거워.
치즈 맛이 잘 안 나.
응. 도너츠예요.
누님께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누님의 생각과 아이디어와 창작은 그런 모든 마음을 높이 삽니다. 고생 많이 하시고 했지만 이거는 단팥빵이야. <laughs> 이렇게 자꾸 말하면 나중에 풀무원에서 아무것도 우리 안 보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좋은 말 좀 해봐. <laughs>
느끼한 거 지금 들고 있어요.
와, 정말 맛있다. 세상을 뒤집어 놓을 맛이다.
풀무원 대박.
야, 내 속도 뒤집히겠다, 야.
치즈볼이 오히려 괜찮지 않아요?
치즈볼이다.
애들은 이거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30대를 기준으로 맛을 봤을 때는 앙크림보다는 모짜렐라가 좀 더 땡기고 아이들 간식으로 엄마들이 해주기에는 아이들 모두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떻게 잘 알아? 애기 있어요?
이렇게 먹어야 저기 혈당 수치가 이제 한번 조절이 안 되기 시작하면 힘드니까 건강식 투자해서 먹을 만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저같이 이제 혼자 사는 사람들은 누가 챙겨주는 것도 아니고 식당 가면은 맛내기 위해서 설탕, 소금 막 넣는데 어디 안 나가고 시간 아끼고 배달도 해주는데 내가 데워 먹기만 하면 되는데 이 정도 퀄리티에 물론 조금 포장이 좀 아쉽고 이런 거는 있으나 건강을 위해서라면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메뉴라고 생각을 합니다. 7,000원은 나쁘지 않은 가성비를 보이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치즈볼은?
간단하게 간식으로 먹는 용도와 안주로 집에서 뭐 나쁘지 않겠다.
나도 축구나 뭐 보면서 이렇게 맥주 한 잔 착 마시면서 이렇게 먹는 거는 다만 전자레인지가 있는 분들은 이제 좀 이렇게 흐물흐물해진다는 점을 고려하고 사시길.
아, 그렇지. 우리 흥 봐야지. 우리 흥.
그리고 이제 아이들은 또 충분히 좋아할 만한 그런 간식이 될 수 있겠다.
야심한 밤에 무료한 주말에 먹기 정말 좋은 메뉴인 것 같습니다, 진짜.
댓글 좀 남겨주세요. 직접 해보셔서 어떤 맛인지 에어프라이어로 했는데 아, 이런 맛이 나네요 라고 좀 남겨주시면 제가 대리 만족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야, 선물 주는 것도 아니고 대리 만족하라고.
나와주신 원대섭 씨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네, 방송인도 아닌데. 네.
여러분도 이 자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도전하세요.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안녕.
부탁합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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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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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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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얘 왜 이래 오늘? <laughs> 오늘 만두 아니야.
이거 맛있는 방법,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 뭔지 알아요?
어떻게?
개봉 후 최대한 빨리 먹으래. <laughs> 빨리 먹으면 돼. 치즈볼은 사요, 안 사요?
사요.
응.
본인은요?
사요.
아, 나도 사요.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